이번 주 토요일 날 우리 국민대회 다시 하니까 각 자유마을별로 저 뭐 부산, 울산, 포항 할 것 없이, 그 다음에 남해 뭐 경남 할 것 없이, 또 순천, 또 목포 할 것 없이, 광주, 대구, 경북 할 것 없이 한번 1,000만 명 동원 한번 해보란 말이에요. 참나 이게 우리가 제일 조직력이 센 게 이게 광화문인데, 자유마을인데, 자유마을까지도 말이야 아직도 이 국민성이 멀었어. 아직도 멀었다고. 그래서 내일 비가 온대요, 안 온대요?
오전 오늘 밤부터 비가 오고요. 내일 오전에
예, 오전까지 오는 걸로 돼 있어요.
오전까지 온다는 것 같은데 목사님?
오전까지 와요?
예.
오늘 밤에 오면 산불을 이제 진압하는데 그대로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목사님?
근데 의성하고 너무 적게 온답니다. 5mm 미만이라 그래서.
아, 그래도 그럼 어디에요?
예.
그래도 비가 오는 게 저 산불로서는 가장 큰 영향이 있어요.
예, 그리고 큰 바람이 어쨌든 좀 잦아질 거고요.
네.
왜 이번 주에 또 우리를 괴롭힙니까? 목사님 왜 또 토요일 날 왜 집회를 왜 합니까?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해주는 거야. 왜냐하면 여러분도 이제 몸이 근질근질해서 토요일 되면 집에 못 있잖아. 그러니까는 이제 관성의 법칙에 의하여 이제 튀어나오게 돼 있었고, 아, 이거는 내가 쪼꾸고, 아, 우리가 왜 해야 되냐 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이 선고 공판이 자꾸 지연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만약에 윤석열이가요, 100일 안으로 탄핵돼 버리면요, 대한민국 끝이요. 그걸로 대한민국 끝이라니까요. 다시는 이제 광화문 운동도 필요 없어요. 광화문 운동도 해봤자 효과도 없어요. 윤석열이가 살아나오는 조건으로 우리는 광화문의 국민 저항권도 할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지. 윤석열이가 죽어버리면 뭘 광화문이 뭘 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결국은 다시 문재인 시대로 다시 돌아가야 돼. 다시 원점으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똑바로 아는지 해보고, 전광훈 목사가 7년 동안 애국운동 없었으면 대한민국이 존재했겠느냐? 내가 7년 동안에 누구의 동의도 없이 혼자서 문재인하고 싸울 때, 그때 내가 목숨 걸고 나는 이 더러운 세상 안 산다 이거야. 그리고 내가 단식 투쟁에 들어갔어요. 청와대 앞에 비닐 텐트 쳐놓고 단식 투쟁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존재하는 거야. 위에 올려봐요. 비닐 텐트 쳐놓은 거 위로 올려봐. 이거 봐요. 비닐 텐트 쳐놓고 말이야. 응?
저기서 내가 목숨 걸고 나는 살라고 생각 안 했어요. 나는 자살해서 죽으면 목사가 지옥 가니까, 굶어서 단식하다 죽으면 천당은 가니까 나는 이런 세상은 안 산다. 이렇게 가지고 이제
저 때만 해도 아무도 10월 혁명이 일어나라고 아무도 생각도 못했습니다.
아무도 생각 안 했어요.
예.
네, 아무도 생각 안 했어요.
근데 8월 15일 날 그때 보니까 그 비에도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왔더라고요. 반향이 서서히 바닥에서 일어났던 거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내가 나 혼자 시작을 하고 단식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목사님들이 심방하러 이제 내가 아는, 내가 부흥했던 교회 목사님들이 하나하나씩 이제 또 와가지고 나보고 전광훈 목사가 죽으면, 굶어 죽으면 이건 나라 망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금식을 돌아가면서 해줄 테니까 제발 밥 먹으라. 그래서 내가 10하루째 밥을 먹었어요. 10하루째 밥 먹고, 그래서 이제 자꾸 숫자가 늘어나고 이제 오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집을 4채를 얻었죠. 집을 4채를 그 뒤에다가 집 4채 얻고 내가 한 채 살고, 그 다음에 또 스태프들 또 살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래서 여기가 이제 그 분수와 광장까지 꽉 차게 이제 모이니까 종로경찰서장이 제발 여기서 하지 말고 광화문에 가서 하라고, 광화문에서 하라고 도와줘, 도와줘. 그래서 광화문으로 나와서 광화문에 오니까 이제 그때부터 폭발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광화문 현상이 일어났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오늘까지 나라를 유지시켰는데, 전광훈 목사 없이는 대한민국이 오늘까지 없었다. 1번. 전광훈 목사 없이, 전광훈 목사가 이 7년 동안 애국운동 안 했으면 오늘 대한민국은 없다. 1번, 1번, 1번을 하라고 빨리. 1번 해요. 여러분 제대로 안 하면 1번 안 쓰기만 해봐. 내가 가만 놔도. <laughs> 전광훈 목사 없어도 대한민국은 살아있을 수 있었다. 2번. 그거는 2번 해. 또 2번. 2번 쓰기만 해봐. 내가 가만 안 놔도.
지금 뭐 많은 정치인들도 또 저 목사님들도 이제 그건 다 인정합니다.
다 인정해.
예.
그럼요, 지금.
예. 저놈들은 응? 그때 더 이렇게 저 안타까워하고 있고 우리 국민들은 다 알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오늘 투표까지 다 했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내가 유언 같은 말을 했어요. 유언 같은 말. 유언. 유언이 뭐예요? 유언. 청개구리도 유언 말은 듣잖아요. 유언, 엄마의 유언은 청개구리.
장로님, 청개구리 얘기 알아요?
네. 아니, <laughs> 아, 그럼요, 목사님.
도덕책에서 얘기 한번 해봐요.
예.
청개구리가.
그 청개구리가 이제 자기 그 엄마의 말을 계속 안 들었잖아요, 목사님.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거 엄마가 죽을 때 유언이 역거꾸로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얘는 말을 안 들었으니까 반대로 할 거다라고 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청개구리가 또 그것을 가슴에 찔려가지고 <laughs> 그 엄마 말을 그대로 들었다는 게 청개구리 얘기 아닙니까, 목사님?
아니 근데 그건 스토리만 이거 황장로님 네. 실제적인 얘기 해봐요. 청개구리 얘기.
아니 뭐 저 김학성 교수가 뭐 제대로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청개구리가 너무 많죠, 뭐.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청개구리가 많습니다. 예. 이 모든 것에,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의 모든 것에, 이것뿐만 아니라 역사적으로 우리가 제대로 정신 안 차리다가 계속 고난당한 모든 것에는 딱 답은 하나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야 되는데 이제까지 못 깨어났는데 그나마 지금은 정말 계엄령이 아니라 계몽령으로 우리 목사님이 계속 몇 년 동안 외치신 게 그대로 이제 이게 먹혀 들어가는 겁니다. 저는 그 유심히 봅니다. 토요일 날 집회할 때 보면은 그분들 중에 우리 자유마을 대국본 우리 사람들도 있지만은 보면은 딱 보면 압니다. 많은 그렇지 않은 아 이거 안 되겠구나 해서 합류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 보면은 저는 희망을 가집니다. 예.
자, 이도호 교수님 마지막 말씀하고 마치자고.
예. 지금 현재 그 민노총과 그리고 박참대도 오늘 똑같은 이야기 했습니다. 내전 상태로 돌입한다고요.
하하, 미쳤네.
아침 그 최고위원회의 때 저는 저들이 지금 주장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 대한민국을 극도로 혼란으로 몰고 가려고 할 겁니다.
미쳤어. 참.
여기에 우리 애국 세력이 마지막 힘을 합쳐서 대통령을 구출해낼 뿐만 아니라 저들의 반란을 우리가 힘으로 진압하는 그런 집회가 있어야 될 것이고, 우리가 많이 모이면 저들 스스로 불은 꺼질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살아온 대통령과 우리 광화문 애국 세력의 힘을 합쳐서 이 시민혁명을 완수해야겠습니다.
이재명이가 이제 오늘 100만 원 이상의 벌금이라도 나오면 끝이니까.
네.
국회의원 다 날아가고 뭐 다 끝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전 얘기를 한단 말이야.
네.
마지막 말씀하세요. 마지막 말씀.
황장로님.
황교안님 마지막 말씀하세요.
저는 오늘 뭐 14시에 이재명이 선고는 당연한 거고 저는 뭐 유죄 선고 나오리라고 봅니다. 더 중요한 게 오늘 정도 이제 헌재에서 그 선고 일자 발표가 돼야 금요일 날 여러분들 정말 이것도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예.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지만은 뭐 이게 오래 가면 갈수록 힘들지요. 그런데 우리는 이겨놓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날씨도 좋고 하니까 정말 특히 서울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저는 뭐 지난주보다 더 많이 항상 기록을 세운다고 봅니다. 예, 이게 우리 국민 저항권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자,
예, 우리 월요일 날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헌재가 탄핵을 기각했죠. 또 오늘은 아마 오후 2시에 이재명에 대해서 법원이 엄중한 책임을 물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지금 언제가 될지 결정이 아직 안 되고 있는데 그 김민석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윤석열 대통령 파면 연기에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고 있다. 난 또 그 인간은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한다면 지네가 더 이 헌재와 가깝지 국힘은 이제 헌재의 연결고리가 많지 않아 보이더라고요.
맞아.
그거는 안수 집사라서 하나님 <laughs> 이야기하는 거 아닌가?
그랬는데
<laughs> 하나님이 아.
그 하나님 얘기할 정도 인물은 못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하튼 이번 토요일 날 여러분이 이제 더 적극적으로 힘을 이제 보태 주셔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아직 우리 전쟁이 끝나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나와 주셔서 의로운 분노를 표출해 주시고, 실제로는 제가 어젠가 목사님께서 이제 지나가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이제